어? 꿈인가? 아. 어? 왜 이러지? 어? 들렸어. 꼼짝도 안 하잖아. 가만, 이거 혹시 가위? 가위 눌린 거야? 어? 이게 뭐야? 이거 혹시 귀신 짓이야? 설마 난 그런 거 안 믿어. 절대로 안 믿는다고. 아, 무섭다. 아, 무섭다. 이래도 난 주인공이야. 옛날엔 하얀 야채에 VV 빅토리 소리를 듣던 몸이라고. 귀신 따위를 겁낼 것 같아? 어? 설마. 야, 가구라. 소리가 안 나오잖아. 난 열심히 말하는데 소리가 안 나잖아. 야! 야! 숨 막혀. 왜 이렇게 숨이 막히지? 역시 귀신이 이러는 거야. 저기 아까 한 말 취소야. 나 귀신 믿는다고. 이봐, 거기 누구 있어? 아니, 귀신님 계세요? 내가 잘못했어. 누구 다 좀 풀어줘. 부탁이야. 아니, 부탁이에요. 살려줘. 아니, 살려주세요. 귀신님! 에이, 뭐야. 결국 날 샜잖아. 밤새 꼼짝도 못하고 눈도 한 번 못 붙이고. 설마 나 계속 이렇게 사는 건 아니지? 언니, 대답해주세요. 언니, 언니, 언니!
나왔어요.
신바지다. 신바지, 살려줘. 신바지, 신바지, 신바지. 아이, 목소리가 안 나와. 난 열심히 말하는데 목소리가 안 난다고.
잤어, 신파지?
가구라.
<laughs> 지금 일어났구나, 가구라.
누구든 좋으니까 살려줘. 제발 부탁이야.
잘 잤어?
얘들아, 살려줘.
어, 대장아?
그래, 대장 지금 가위 눌려서 여기서
대장 아직도 안 일어났어?
어?
꼼짝도 못하고 있다고.
어, 나가 가서 깨운다.
그래, 빨리 좀 와줘.
아니야, 그냥 놔둬. 대장 지금 가위 눌려 있으니까.
으?
걱정하지 마.
어떻게 알았지? 어떻게 알았어? 아니, 아는데 왜 구하러 안 와?
가위 눌려. 가위 눌리는 게 무엇이냐?
가위에 눌리면 정신은 말짱하지만 몸은 꼼짝할 수 없게 되는데 제작진한텐 최고로 편한 상태야.
어째서?
사실은 만화 제작진들이 모두 다 기누가와 온천으로 여행을 떠나서 오늘은 대장이 가위 눌리는 장면으로 대충 30분을 때우기로 했거든.
뭐야?